네, 안녕하십니까. 네, 8월 28일 새벽입니다. 리플 등등이 조금 내려오고 있는데, 네, 여전히 조정으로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 예, 거듭 말씀드렸지만 큰 추세 돌파하게 했고요. 예, 돌파 이후에 조정 후에 재상승 가능성 여전히 높고요. 네, 그래서 간략하게 이 현재 조정의 모습은 바닥에서 올렸던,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바닥에서 올렸던 이 추세 라인까지 깊게는 안 올 가능성이 크다라는 의견을 드렸고요. 무브먼트별로 살펴보면 여기서 여기까지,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 대략 올렸던 폭의 한 50% 조정을 줬었죠, 지난번에. 네, 그리고 현재 위치는 가장 마지막에 올린 폭의 한 4시간으로 보시면, 네, 가장 마지막에 올린 폭의 대략 제가 처음부터 예상했던 한 38% 정도 수준, 네, 그 정도 수준이 현재 지금 오고 있습니다. 현재가 한 38% 자리고, 이걸 조금 더 세부적으로 보면 조정파 유형이 현재 요렇게 만들어지고 있죠. 요렇게. 네, 그래서 요거를 이제 익스텐션 값으로 디테일하게 살펴보면, 네, 여기서 여기까지 확장가 살펴보면 거의 지금 조금 못 미쳤는데, 예, 조금 못 미쳤는데 한 120, 한 7%짜리 한 0.258, 뭐 한 이 정도 수준이 현재로서는 아마 자리일 가능성이 크고요. 예, 여기서 N자형 하락을 마지막으로 보이고 있어서 이것도 우리가 한번 계산을 해보면 첫 번째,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 이렇게 보면 딱 겹치는 자리가 여러분 여기죠. 즉 이 N자형 하락의 목표치와 이 확장 익스텐션의 값인 약 한 0.252586 수준. 예, 대략적으로 거기까지 안 올 수도 있으니까 한 이 정도 부분에서는 충분히, 예, 추가 매수를 단행할 수 있어 보이고요. 예, 아마 조금 더 말씀대로 조금 더 내려오게 되면 한 0.258 수준으로 봐지고, 이거를 현재 우리가 이제 원화 계산 해보면 만약에 0.258815 오늘자 환율 1185원 하면 대략 307원 정도가, 예, 하단을 구성할 수 있는 가격으로 보여주고, 여기서 그냥 바로 지지가 될 소지도 있어요. 예, 여기서 지지가 될 수도 있으니까 한 10원 더 쓴다고 보면, 예, 지금 한 314원 정도 하고 있죠. 그래서 대략적으로 한 306원에서 한 300, 한 지금 현재가 한 314원 수준, 예, 이 정도에서 여러분들 분할 매수로 충분히, 예, 잡을 수 있는 자리로 여겨집니다. 왜냐하면, 예, 거듭 말씀드리지만 전체 추세가 흐트러진 건 전혀 아니에요. 예, 말 그대로, 예, like this 여기처럼, like this 여기처럼 올리고 조정 주고 올리고 조정 주고 추가적 상승 여전히 유력하다는 점 한 번 더 강조를 드리고요. 예, 이제 고점을 좀 높이는 흐름으로 좀 바뀌어야 되는데, 예, 요 며칠 계속 이제 그 고점을 못 높이고 저점을 살짝 낮추는 형태의 흐름이었기 때문에, 네, 이제 하여튼 지금 말씀드린 한 이 부분에서 0.26 주변 대략 0.258, 뭐 0.264 뭐 이 정도 주변에서, 예, 일단은 한 0.285 수준을 넘어가는 흐름으로 바뀌면 굉장히 긍정적인 모습으로 다시 터닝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예, 원화 차트 잠깐 보시더라도 흡사해요. 네, 흡사하니까 지금 제가 설명드린 바로 그 형태. 예, 이게 원화 차트는 조금 모양이 좀 다른데, 예, 원화 차트는 조금 모양이 달라서 약간 그림은 좀 안 맞습니다. 그래서 이 원화 차트 기준으로 보면은 대략적으로, 예, 아까 말씀드린 한 306원, 네, 그 정도 범위가 현재 지지가 잘 나올 수 있는 범위로 현재 판단하고 있습니다. 증권 시장도 아직은 꺾이지 않았고요. 예, 코인 시장도 아직까지는, 예, 전체적인 뭐 완벽한 하락 흐름으로 바뀌는 그런 장면은 아니라고 보기 때문에 여기서의 반등 흐름을 여전히 기대한다는 점을 가볍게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.